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이런 교회를 꿈꾸라입니다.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참 많이 듣는 말 가운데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오늘 사도행전 4장에 기록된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한번 바라보면서 우리가 지향해야 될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집을 사기 전에 이 모델하우스라는 곳을 방문하지 않습니까? 이 사도행전 4장에 보여주고 있는 초대교회의 모습이 마치 신앙의 모델하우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교회의 모습, 초대교회의 모습이 이러하겠구나. 그런데 오늘 우리 교회랑 좀 비교해보면 우리 교회는 초대교회에 비해서 이런 모습이 좀 부족하구나, 이런 모습은 좀 왜곡되어 있네. 우리가 이렇게 느껴보면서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모델하우스를 볼 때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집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꼼꼼하게 구석구석을 살피고 살피고 생각합니다. 말씀도 우리가 찬찬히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초대교회 여러 가지 모습이 나오는데 열정적인 기도하는 모습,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모습, 병이 낫고 표적과 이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모습, 더 놀라운 것은 31절에 그들이 기도할 때 모인 곳이 진동했다라는 모습도 나옵니다. 자, 게다가 성도들의 삶이 얼마나 혁명적인지 모릅니다. 서로 물질을 나누고요. 참 많은 놀라운 일들이 펼쳐져 있는데요. 근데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제가 참 감동이 되었던 부분은 어느 부분이냐면 사실 다른 데 있습니다. 여러분, 모델하우스에 가면은 현관이라는 입구는 잠시 지나쳐 가지만 사실 현관에 참 많은 것이 담겨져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시작인 23절, 저는 참 많이 굉장히 은혜를 받았는데요. 23절을 보시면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여러분, 저는 이 구절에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실 초대교회의 모습을 여기에서 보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잡혀있다가 풀려나게 됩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곧장 가는가? 동료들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근데 동료가 누군가 하고 보니까 초대교회 성도님들이에요. 영어 성경에 보니까 그들이 그들의 사람에게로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사람들에게 가서 자기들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자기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는 이 본문 가운데 초대교회 목회자와 성도들 간의 아름다운 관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감옥에서 풀려나자마자 놓이자마자 달려가고 찾아가는 관계, 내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고 부를 수 있는 관계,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허물 없이 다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관계. 여러분, 그런 관계가 우리로 치면 어떤 관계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관계는 가족밖에 없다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데요. 자기 사람들, 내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여러분 가족 공동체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감옥에서 놓이자마자 제일 먼저 달려가고 자기들에게 일어난 일을 허물 없이 다 털어놓을 수 있는 관계. 말로만 듣던 초대교회 가장 놀라운 부분은 그들은 가족과 같은 관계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한국교회에 참 문제가 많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쩌면 가장 큰 비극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교회가 바로 이 가족과 같은 관계를 잃어버린 것이 아닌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많은 목회자들은 지쳐가고 많은 성도님들이 목회자를 불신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쩌면 이것 아닐까요? 목회자와 성도들의 관계가 서로 마음을 터놓고 이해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관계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도님들은 보통 다음과 같은 목회자를 가장 이상적인 목회자로 꼽는다고 해요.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목회자, 아무리 힘들어도 힘들다고 이야기하지 않는 목회자, 항상 웃는 목회자, 항상 나의 말을 들어주고 항상 나를 위로해주는 목회자, 외로워도 슬퍼도 항상 웃기만 하고 자기 감정 드러내지 않는 목회자. 여러분, 과연 이런 목회자는 좋은 목회자일까요? 저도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듣는데요. 목사는 절대 자기 감정을 성도님들에게 드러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들어요. 여러분, 한국교회에 목사가 성도에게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고 성도가 목사에게 할 수 없는 이야기가 되어버린 이 상황이, 이 현실이 오늘 말씀을 볼 때 초대교회의 모습과 너무 동떨어져 있다는 생각이 안 드십니까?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공동체는 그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목회자가 자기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자, 성도들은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초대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목회자들의 목회자라고 불려오는 유진 피터스 목사님이 계십니다.
자, 우리 한국 교회 메시지라는 성경으로 많은 유익함을 주시는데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자기 목회 여정을 돌아보는 글을 썼습니다. 자기 성도들을 향해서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하는 고백이에요. 목회가 즐겁지만 때로는 이 모든 게 피곤하기도 합니다. 너무 많은 아픔과 고통이 있고 답할 수 없는 질문들, 죄 그리고 오해가 너무도 많습니다. 그만두고 싶습니다. 좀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목사님이 하는 다음 이야기가 무엇이냐면요. 그러나 그런 생각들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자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나면 나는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은혜의 삶을 즐깁니다. 여러분, 이게 교회입니다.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곳이 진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가족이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오늘 사도행전 4장을 통해서 가장 쇼킹한 장면, 놀라운 장면을 성도들이 서로 물질을 나누는 모습을 꼽습니다. 근데 여러분, 너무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 놀라운 것이 있는데 서로의 각자의 마음을 나누었다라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목사와 성도만의 관계뿐만 아니라 성도와 성도 간의 관계도 이런 관계가 되기를 원합니다. 가족 같은 관계, 구역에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교회가 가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 가운데 우리 교회가 정말 이런 모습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런 아름다운 영적인 모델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한 교회를 접하게 되었는데 부산에 이 부흥하는 교회 중에 대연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부산에서 부흥하는 교회인데요. 이 교회가 왜 부흥하는가 이렇게 기사를 보니까 이 교회에서 내세우는 주제가 하나 있대요. 그게 뭐냐면 시댁 같은 교회가 아닌 친정 같은 교회를 만들자라는 이 구호를 외친다고 합니다. 편안한 교회, 친정 같은 교회, 이 가족이지만 다 같은 가족이 아닌 교회, 시댁 같은 가족이 아니라 친정 같은 교회. 이 비유가 좀 그렇긴 한데요. 보니까 여자 성도님들이 그렇게 좋아한답니다. 여러분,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우리 교회도 정말로 따뜻한 교회, 제가 최근에 따뜻한 교회를 강조하고 있는데 이 대연교회처럼 친정과 같은 교회, 진짜 가족이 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교회를 다니실 때 손님으로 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꼭 가족 공동체처럼 다니셔야 합니다. 손님으로 왔다가 예배 시간에 은혜만 받고 돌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 왜 등록을 권할까요? 바로 손님으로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함께 한 가족으로 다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하죠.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여러분, 이게 이 고백으로만 끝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소통과 교통이 일어나는 공동체, 바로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초대교회의 놀라운 모습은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초대교회의 놀라운 모습은 무엇인가? 저는 한마음이라고 봅니다. 24절을 보니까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여러분, 오늘 우리도 소리를 높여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과연 우리가 한마음인가를 좀 돌아보아야 합니다. 32절을 보니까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보여주는 놀라운 모습은 무엇이냐면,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교회들이 잃어버린 상실한 모습 중에 하나는 하나됨이 아닙니까? 연합입니다. 여러분, 하나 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하나됨이 깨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하나 알아야 할 사실은, 여러분, 상대방들, 예수 믿는 자를 대적하는 자들, 이미 그들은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26절을 한번 보실까요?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여러분 잘 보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은요, 모두가 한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은 함께하고 있고요, 합쳐서 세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갈라지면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세상은 한마음이 되어서 신앙인들에게 적대적입니다. 세상의 언론들을 보세요. 기독교에 적대적입니다. 한마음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작 우리 기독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쪼개져 있어요. 나누어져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한마음을 이루지 못합니다. 다른 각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특별히 한국교회는 선거 때만 되면 쪼개져서 싸웁니다. 저는 교회에서 절대 정치 얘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수 안에 좌파와 우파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쓸데없는 정치 문제 가지고 얼굴 붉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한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고린도후서 1장 10절에 보니까 같은 마음으로 같은 말을 하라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2장 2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15장에 보니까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자, 에베소서 4장 말씀에 이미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를 원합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서 우리가 또 발견하는 본받아야 할 세 번째 모습은요, 기도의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29절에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맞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말씀을 놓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 30절도 보실까요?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아멘. 여러분 잘 들으세요. 초대교회의 기도의 제목, 사도들의 기도의 제목은 무엇이냐면 말씀 잘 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담대하게 잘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가질 수 있는 무기는 무엇이냐면, 세상에서 우리가 휘둘러야 할 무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분의 권위를 드러내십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영적인 수술을 진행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힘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고요. 초대교회 사도들은 말씀의 능력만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30절에 분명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이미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40년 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요. 이 은사가 계속해서, 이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처럼 우리 교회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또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이게 초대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모습은요, 말씀과 성령이 함께 역사하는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에 보시면 설교가 무려 28번이나 등장하는데요. 또 사도행전에 많이 등장하는 것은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였습니다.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인데요. 오늘날 이 모습을 비교해 볼 때 교회들이 이 모습에서 멀어졌습니다. 말씀과 성령을 이혼시켜버린 교회가 많습니다. 어떤 교회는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교회는 말씀 중심적인 교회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강조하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성령의 현재적인 역사를 무시하고 무지합니다. 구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너무나 초자연적인 신비한 현상만을 추구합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사모하는 것 좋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벗어나는 일도 벗어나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말씀 바깥으로 벗어나지 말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말씀과 성령 이 두 가지를 이혼시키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 이 말은 잭 디어라는 분이 한 말씀인데요. 교회는 언젠가부터 말씀과 성령을 갈라서게 만드는 일을 조장해왔다. 갈라서는 것, 곧 이혼은 자녀와 부모 모두에게 고통을 안겨준다. 초대교회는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동시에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를 사모했던 교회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말씀과 성령을 나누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네 번째로 초대교회의 모습은 놀라운 삶인데요. 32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놀라운 거예요. 34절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여러분, 여기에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물질의 지배를 받는 삶에서 물질을 지배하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소유는, 돈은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수단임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을 보니까 어디에 둘까요? 굉장히 상징적인 모습이 나오는데 36절에 사도들의 발 앞에 둡니다. 37절에도 사도들의 발 앞에 둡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행동인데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물질을 어디에 두는가? 머리 위에다 둡니다. 어떤 사람들은 물질을 내 머리 위에 두고 살아갑니다. 극히 인격적인 물질의 지배를 받고 그 물질을 섬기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성도님들은 우리 물질을 발 아래 놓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자본주의를 살아가는 사람들도 물질을 다 머리에 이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설문조사를 보니까, 자, 돈을 당신에게 얼마까지 주면, 몇십억까지 주면 사람은 무엇까지 할 수 있는가라는 설문조사 결과가 충격적인데요. 어떤 사람에게 돈을 많이 주면 나는 살인까지도 하겠습니다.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설문조사를 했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물질을 바로 자기 머리 위에 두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물질을 발 아래 내려놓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을 부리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헌금에 대해서 헌금은 영적인 행위라고 했거든요. 사람들이 섬기는 그 대상을 끌어다가 우리는 누구 앞에 바치는가? 하나님 앞에 바치는 행위가 바로 헌금입니다. 그러니까 헌금은 사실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십일조 아무나 못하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 고백적인 행위거든요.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의 의미는 단지 물질의 지배를 초월한 것만 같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의미가 여기에 있는데요. 여러분, 가난한 사람이 없는 공동체, 서로의 필요를 나누어주는 공동체, 네 것과 내 것을 따지지 않는 공동체, 같이 먹고 같이 사용하는 공동체는 어디일까요? 가정입니다. 가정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확하게 보면 초대교회의 모습이 정말로 가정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가정 안에서 네 것 내 것을 사실 따지지 않습니다. 같이 먹고 같이 나누고, 형제들 중에서도 서로 아픈 손가락이 있다면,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형제들이 서로 돕는 곳, 바로 가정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때 우리는 가정이라는 렌즈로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아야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23절에 목회자가 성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다 털어놓을 수가 있었고요. 성도가 또 성도 간의 어려운 가정 가운데 어려움이 없었던 관계는 이 가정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바라보지 않으면 우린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가정입니다. 하나님은 가정과 교회를 세우셨는데 따지고 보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둘 다 가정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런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가나안 성도들의 문제가 무엇일까요? 가나안 성도 아십니까? 거꾸로 하면 교회에 안 나가는 성도, 안 나가 성도들이 가나안 성도입니다. 교회 안 나갑니다. 그분들이 절대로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주로 교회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어요. 특별히 목회자들을 향하여 비판적입니다. 이분들의 가장 단점은 무엇이냐면 공동체의 소중함을 모릅니다. 여러분, 공동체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십니까? 그래서 그분들이 외로워서 가나안 성도들이 서로 모임을 따로 만듭니다. 자기들끼리 모입니다. 여러분, 교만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다 부족해 보이고 배울 게 없어도 사실 그 안에 배울 게 있습니다. 구역에 들어가셔서 함께 신앙생활하기 원합니다. 삼손이라는 인물을 아시죠? 구약에 보시면 삼손의 문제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 삼손은 단지 정욕에 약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삼손이 여자의 유혹에 약했던 것만이 그의 단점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을 주의 깊게 보시면 삼손, 언제나 그는 혼자 다닙니다. 혼자였고요.
삼손은 그의 삶을 나눌 만한 공동체가 없었던 사람이 삼손입니다. 항상 옆자리가 비어 있었죠. 그리고 그 옆을 신앙적인 고민을 나눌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그 옆을 언제나 여자가 채우고 있었던 것뿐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꼭 그 여인들이 블레셋 여자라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웃긴 거냐면요. 여러분, 독립운동가가 여자친구가 매일매일 바뀌는데 여자친구가 맨날 일본 사람입니다. 이름이 미야코, 아야코, 이를 정말 우얄코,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손은 꼭 독립운동하면서 블레셋 여자랑만 사귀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듣고 우리가 공동체의 소중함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절대 교회 다니실 때 손님으로 교회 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설교를 마칩니다. 자, 지금까지 초대교회 안에 있었던 몇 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목회자와 성도 간에 서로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공동체, 가족 같은 공동체, 한마음 한뜻으로 구하는 공동체, 말씀과 능력을 함께 구하는 공동체, 물질의 지배를 극복한 공동체, 영적인 가족과 같은 공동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부럽고 놀라웠습니다. 근데 진짜 여기에서 중요한 거 한 가지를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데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도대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지금 우리보다 형편이 더 나아서 인격적으로 더 나아서일까요? 아닙니다. 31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졌습니다. 아멘. 33절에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도 그 성도들도 큰 은혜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보다 더 나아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큰 권능과 큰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런 삶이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33절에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오직 은혜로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오직 은혜로만 이런 모습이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초대교회라는 모델하우스의 모습을 둘러보았는데 어떠십니까? 참 멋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서 결론을 잘 내려야 됩니다. 이 집을 계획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 우리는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가 되지 못하는가? 우리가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델하우스를 실제로 만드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을 소망하시고 큰 은혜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